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김민정입니다.
오늘 무슨 수술 하러 오셨나요?
이마랑 쌍꺼풀 수술하게 됐습니다.
어느 부위가 제일 고민이셨어요?
제가 그냥 원래는 생긴 대로 살다 이런 주의였는데 이제 30이 넘으니까 쌍꺼풀 한쪽에 약간 왼쪽에 겹주름이 생겨가지고 눈 뜰 때도 되게 좀 불편한 것도 있고 대인관계를 할 때에도 화나는 일 있어? 좀 기분 안 좋아? 이런 얘기들을 좀 지인들한테 들으니까 힘을 주고 뜨게 되면 화나 보이기도 하고 이런 것 같아서 양쪽을 제대로 쌍꺼풀 수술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결심하게 됐습니다.
리터닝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강남에 워낙 성형외과가 많이 있긴 한데요. 얼굴에 하는 수술이다 보니까 안전하고 노하우가 있으시고 또 업력이 있으신 분을 좀 택하고자 했는데 전문으로 잘 하시는 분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 것 같아서 신뢰가 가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원장님께 하고 싶은 한마디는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두피인데요. 여기 잔머리를 살리면서 절개를 하는 게 좋아요. 두피를 끌어내리는 거를 좀 더 메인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지금 수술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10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친구분들 반응은 어떠세요? 지인분들이나?
자연스럽게 잘 됐다라고 말해주셔가지고 저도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통증은 없으세요?
하루 다음 날부터는 거의 없어서 일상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고 되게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원장님이 관리 좀 잘 해주셨나요?
워낙 섬세하게 경과 체크도 해주시고 수술 이후에도 신경 써서 봐주셔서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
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으신가요?
이번에 좋은 기회가 돼서 수술을 하게 됐는데 10년 뒤에 이제 얼굴 거상도 여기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